인터뷰 한번 들어갈까요?
아니 아니.
인터뷰 한번 들어갈까요? <laughs> 인터뷰.
좋아요.
자, 더크리에이션 팀입니다. 더 크리에이션 팀의
야, 니 개인 채널에 올릴 거가.
개인 채널이죠.
우리한테도 더.
개인 채널이죠. 이렇게
아, 이게
아니,
하면 찍히는 거예요.
카메라는, 와, 이런 카메라가 있네.
이렇게 하면. 자, 오늘,
야, 이거 아니 이거 유튜브 개인 촬영하다 일단 팀 촬영하는 건 어떻노? 괜찮나?
이것도 해요.
고프로 종류가 고프로.
근데, 예, 그 정도인데, 음량은 사실 어떻게 되는지, 왜냐면 원래 마이크가 따로 있는데, 이제 오늘, 예?
이게 연결할 수 있는 거가 마이크 연결하는 거 아니지?
예, 다 할 수 있는데 그 마이크를 못 했어요. 왜냐면 헬멧에 달려 있어서.
아,
오늘 한번 찍어보고, 한번 들어보고.
알았다. 한번 쭉 해봐봐봐.
자, 우리 더크리에이션 팀 오늘 합주하러 왔어요. 합주 아니고 공연하러 왔습니다. 공연하러 와서 자, 오늘 팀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저희 로이스 팀의 드럼님입니다. 자, 인사 한번 해줄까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역시 경상도 발음. 역시 경상도 발음. 자, 저희 팀의 로이스 팀의 베이스입니다. 아우, 베이스. 예. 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자, 저희 팀. <laughs> 저희 팀.
여기 안 끼고.
자, 기타 갑니다. 세컨 기타. 자, 인사 한번. 어떻게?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 가까이 이렇게 좀.
아, 좀 멀리 해주세요.
<laughs> 자, 오늘 리허설 하러 왔는데요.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 진해루입니다. 진해루. 자, 보이시나요? 자, 진해루. 아, 예쁘죠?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날씨가, 하늘 보세요. 야, 기가 막히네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살짝 바람이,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죠? 이 정도 바람은 봄바람 치고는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자, 여기서 리허설 하려고 왔는데 리허설 후에 저희가 첫 번째 공연입니다. 그래서 공연을 하고 갈 겁니다. <laughs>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자, 누구나 그렇게 밑밥을 한 번씩 깔죠. 깔고 들어갈 겁니다. 자, 저희 공연팀 잠깐 앉아있죠. 자,
아, 이게 찍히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아, 내가 찍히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저희 키보드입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공연 어떻게, 각오 한마디.
아, 오늘 가고는 다른 게 아니라 기옥 씨만 잘해주시면은 뭐 다른 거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뭐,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갑자기 무게가, 어깨가 무겁네요.
자신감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다 허접하니까 기옥 씨.
네. <laughs>